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먼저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우리 당 지도부는 오늘 대통령 선거 후보 공식 등록을 앞두고 기호 이 번 후보 단일화를 이루기 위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공식 후보 등록 이후의 단일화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제 자정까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 당의 자율성을 인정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 비대위는 읍참마속의 심정으로 뼈아픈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 차례 의원총회를 열었고 당원 여론조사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비대위는 이렇게 모아진 총의와 당원 당규에 따라 김문수 후보의 자격을 취소하고 새롭게 후보를 세우기로 결정했습니다.